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어제 오십 대 여성분이 이십 대 후반의 아드님을 데리고 오셨어요. 이 갱년기의 어머님은 해독을 하는 과정에서 뭐 통증이나 불면 등의 수년 동안 겪어온 여러 가지 질환이 함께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진 걸 가지고 잦은 장 트러블과 또 피부 질환을 달고 사는 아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데려오신 거죠. 자, 스트레스와 인스턴트에 찌들어 살던 아드님의 망가진 장 건강은요, 만성설사와 더불어서 성인 여드름, 피부 가려움증 등으로 나타나고 있었는데요. 역시나 답은 해독입니다. 만성염증, 알레르기 또는 고혈압, 당뇨 등의 대사장애 증후군, 그리고 우울증에 이어서 암까지 이 모든 질환에 관여하고 있는 몸속 독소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어, 면역이 중요해진 요즘 중요한 의학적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소중한 면역세포를 소진시켜서 면역체계를 교란시키는 독소 비워내기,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독소 대청소. 자, 우선 여러분의 몸에 어떤 독소들이 많은지부터 살펴볼까 하는데요. 어, 내가 독극물을 먹는 것도 아닌데 무슨 독소가 있어 하시는 분들, 독소의 개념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독이라고 하면 화학물질을 잘못 먹었거나 농약을 마셨거나 약물에 의한 중독 정도로 생각들 하시는데요. 실제로 독의 사전적 정의는 인체 생리기능의 문제를 일으켜서 몸을 해치거나 죽게 만들 수 있는 모든 물질을 의미하죠. 우리 주위에는 이미 엄청나게 많은 화학물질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산업용 화학물질 등록 사이트를 보면요, 현재까지 십억 개가 넘는 화학물질들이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일 초에 한 개에서 두 개씩 새롭게 등록이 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죠. 자, 이런 화학물질들은요, 모두 어느 정도는 독성을 띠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중금속이죠. 현대인들에게 중금속이 많이 쌓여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자, 천육백 년 전 매장된 페루인의 뼈에 남아있는 납 잔류량하고요, 현대인들의 납 검출량을 비교한 결과 현대인들에게는 고대 페루인보다 무려 천 배 이상이 많은 납이 체내에 쌓여있다고 해요. 자, 이런 중금속들이 무엇을 통해 유입되는 걸까요? 우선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매일매일, 어, 중금속을 흡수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중금속에 오염된 토양에서 자란 채소들, 그리고 오염된 바다에서 나는 어류들, 알루미늄 주방 용기, 그리고 이제는 너무나 친숙해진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들. 자, 집안도 집 바깥도 독소로부터 안전한 곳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외부 독소들은 시작에 불과해요. 사실 진짜 독소의 주인공은요, 우리 몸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내부 독소들입니다. 자, 우리 몸이 생명활동을 하는 모든 대사 과정에서 찌꺼기가 필연적으로 만들어지죠.
소화, 호흡 등등 이러한 생명활동을 하면서 산화가 진행되고 독성산소와 노폐물이 나오는 건데요. 자, 이거는요, 요리를 하면 쓰레기가 나오듯이 어쩔 수 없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독소의 생성 속도와 양이 너무 과잉되어서 우리 몸이 자체적으로 독소를 처리해주는 신체 내 정화조, 해독장기, 독소 처리기 등의 능력 범위를 넘어서 버렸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생명활동 자체가 독소가 생길 수밖에 없는 대신에 우리 몸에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해독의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현대인들은 독소가 만들어지는 각종 질환들에 노출되어 있을까요? 그때그때 처리되어야 할 노폐 독소들을 과도한 잔업에 지친 해독기관들이 다 처리해내지 못하면서 인체에 치명적인 병원물질로 변해버린 거죠. 그것이 바로 만성염증이죠. 사실 과거에는 의도치 않게 알게 모르게 해독이 되는 상황들이 많았어요. 자, 식량 자체가 부족하다 보니 수시로 굶주려서 단식을 하게 되었고요. 또 농사와 사냥을 하기 위해서 충분한 신체 운동이 돼서 독소 배출이 원활하였죠. 자, 환경적 독소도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이뿐인가요? 인구가 많지 않고 미디어가 발달하지 않다 보니 홀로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아서 명상의 여유도 충분했어요. 그만큼 스트레스 처리도 원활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너무 많은 먹을거리들, 그래서 위장과 간과 췌장은 쉴 시간이 없죠. 또 탈 것들은 우리의 심폐기능과 근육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공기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이 줄어드는 대신에 우리의 뇌는 밤에도 쉬지 못하고 불면과 스트레스에 고스란히 노출되어 있죠. 뭘 그렇게 우울한 세계관으로 보냐고요? 자, 통계 수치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인스턴트 가공식품으로 한국인이 연간 섭취하는 식품 첨가물의 양이 이십사 킬로그램 정도라고 해요. 자, 이렇게 쌓인 독소들은 우리 몸의 세포와 조직을 녹슬게 하고 염증을 만들어서 때이른 노화를 유발합니다. 그 결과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 검사 진단의 발달 또 의약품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나날이 늘어가는 당뇨, 고혈압, 비만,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마지막에 암이죠. 우리가 얼마나 해독 시스템을 오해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 허기지다, 배고프다라는 느낌 얼마나 자주 받으세요? 그리고 그때마다 어떻게 대응하시나요? 자, 우리가 느끼는 허기짐의 신호는 해독의 사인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신호를 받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각종 음식으로 금방금방 대처를 해버리죠. 그렇다면 우리는 전혀 해독 시스템을 작동시키지 않고 있다는 거죠. 해독 스위치는 보통 식사하고 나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후에 켜지게 됩니다. 하루 세 끼를 먹고 야식까지 드신다면 하루 종일 해독이 작동할 기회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우리가 아플 때 맹렬히 작동해야 되는 해독 시스템은 또 다른 독소인 화학약품의 공격에 자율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인간만이 병들었을 때 훨씬 더 많이 먹는 동물이라고 하죠. 자, 이제 우리가 잊고 살았던 몸속 해독 시스템을 다시 조이고 정비해야 될 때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독한 약을 쓰지 않고도 우리 몸은 각종 내부 독소들을 잘 배출해낼 겁니다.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다음 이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우리 몸속의 삼 대 해독 시스템과 또 그 작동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